대전시가 전국 최초로 의료집중형 장애인 거주시설 시범사업에 선정됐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주관하는 이번 사업은 중증 장애인에게 이십사 시간 의료 서비스를 제공해 건강관리의 연속성을 보장하고 기존 시설 중심 서비스의 한계를 보완하고자 기획한 정부 주도 사업인데요. 수행기관으로 선정된 중증장애인 거주시설 로뎀은 그동안 안정적인 돌봄과 재활 서비스를 제공해왔고요. 이번에 총 십일억 천육백만 원의 예산을 받아 인건비와 시설 리모델링 비용, 의료장비 구매에 활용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서른 명의 입소자가 더욱 전문적인 의료 돌봄을 제공받게 되고요. 앞으로 대전시도 복지와 의료가 결합한 새로운 돌봄 모델을 적극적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중증 장애인을 위한 의료와 돌봄을 함께! 대전일의 이슈픽 데일리픽 다음에 만나요.